십팔 대 대통령 선거일을 앞두고 투표시간 연장을 둘러싼 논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선 정국을 달구고 있는 현안들에 대한 여야 입장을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새누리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박선규 대변인, 또 민주통합당 박용진 대변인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오늘 참 시간이 많지 않은데 여러 가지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짧게 그리고 간단하면서도 심도 있는 대화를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투표시간 연장에 대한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먼저 찬성하는 입장인 민주통합당의 입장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 투표율이 계속 낮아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투표율을 제고하고 국민의 참정권을 더 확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투표시간 연장이 필요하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새누리당의 일부 의원들이 이미 삼 년 전에 관련된 법안을 아주 화끈하게 어, 두 시간 연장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연장을 어, 내놓은 바가 있고, 또 이것이 이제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 어, 새누리당이 흔쾌하게 이걸 좀 받아주셔서 우리 국민들의 정치 참여, 투표 참여가 좀 높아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여기에 대한 입장 또 들어보겠습니다.
예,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 투표율 높이자는데 누가 반대하겠어요? 당연히 찬성입니다. 투표, 예, 투표율 높이자는 이 제도적 보완하는 데는 당연히 찬성인데, 다만 그 문제를 시간의 연장 문제만 가지고 선거 임박해서 얘기하는 이 부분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중요하다면은 당장이라도 투표율과 관련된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변 상황의 요인이 있을 수 있고, 뭐 또 저 투표소가 먼지 가까운지 저 이렇게 제대로 배치가 됐는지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유권자들의 인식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아, 이게 뭐가 문제구나 하는 것들을 분석한 뒤에 그것이 그 다음에 논의되는 순서로 가는 것이 맞지, 시간을 저 대선을 얼마 남겨놓지 않, 않은 상태에서 느닷없이 아, 시간을 늘려야 된다, 이 주장, 이것은 맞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거는 국민을 상대로 여론전을 해야 하는 이런 문제는 아니고 국회에서 여야 간에 머리를 맞대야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좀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로 민주당에서 투표 시간 연장을, 투표율 제고를 위해서 그런 진정을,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면은 내일이라도 국회에서 행정위원회에서 의원들끼리 마주 앉아서 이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토의할 수 있도록 그런 장을 만드는 것이 우선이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한 말씀 드릴게요. 그렇게 했습니다.
네,
<laughs> 국가, 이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그걸 했고요. 그래서 다 합의해서 통과 직전에 위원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갑자기 중단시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심지어는 위원장에게 쪽지가 한 장, 새누리당 측 전문위원회 쪽지가 한 장 전달됐는데 투표 시간 연장만큼은 안 된다. 이래서 난리가 한번 났었습니다. 그래서 박선규 대변인께서 잘 모르셨던 모양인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이 얘기가 심도 깊게 논의가 이미 되어 있고요. 또 말씀하고 좀 그 박근혜 후보하고 좀 의견이 다르신 것 같으세요? 박근혜 후보는 어제 화끈하게 또 얘기하셨죠. 백억이나 들어가는데 이거 그렇게 할 가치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박선규 대변인께서는 다른 어, 사항들과 같이 연동해서 고민해보자라고 하셨어요.
박근혜 후보는 아예 이거에 대해서 논의할 생각이 없다. 백억 더 들어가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셨고 여야 간에 합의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여야 간에 합의를 시도를 했잖아요. 충분히 논의가 됐고 필요하다는 거 다 인정이 됐는데 마지막에 통과를 시키지 않는 새누리당 어, 위원장, 상임위원장님의 이런 태도와 그 이후에 나오고 있는 새누리당의 어, 이야기, 그 다른 법안하고 연계해서 얘기해보자. 전 세계적으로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 투표시간 연장은 꼼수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 이게 한 구십 일 전에, 백 일 전쯤부터 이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왜 임박해서, 이, 왜 임박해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셨는데 오늘까지도, 오십 일 날 오늘까지도 오십 일 내내 시간이 촉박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디 있느냐는 말씀만 반복하고 있는 건 새누리당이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전향적인 태도를 가져주실 것을 음. 다시 촉구합니다.
근데 조금 전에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회의, 어떻게 의견 조율이 됐는데 끝에서 안 됐다.
예. 음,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모르지 않고 알고 있습니다. 아, 우선 삼 년 전에 그, 그 새누리당 의원들이 화끈하게 스물네 시간 늘리자고 했다는 얘기, 새누리당 의원들이 아니고 아마 친박연대 의원들일 겁니다.
친박 의원들이고요. 지금 새누리당 소속 맞으시죠?
지금하고는 다르죠, 입장이.
아, 그분들 지금 새누리당 소속이신 건 맞죠?
그죠? 예, 친박연대라고 하는 다른 조직의 얘기였고, 지금 말씀하신 여야 간에 진행이 되다가 상임위에서 중단됐다는 얘기 알고 있습니다.
예.
그때도 이건 시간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만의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어차피 법을 고쳐야 하는 문제거든요. 법을 고친다고 한다면은 법을 한 번에 고칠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고쳐줘야지. 시간의 문제만 딱 떼가지고 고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아, 민주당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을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다 기억을 합니다. 지난해입니다. 무상급식 투표에, 무상급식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투표가 실시가 됐습니다. 그때 민주당은 뭐라 그러냐면 나쁜 투표다. 투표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투표에 좋은 투표, 나쁜 투표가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대로 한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투표장을 찾아서 많은 사람들이 민주당의 생각에 동조하면 반대표를 던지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투표율을 낮추려고 애를 썼어요. 다 기억하시잖아요? 투표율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투표를 낮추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던 분들이 이제는 투표를 높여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저는 이걸 어떻게 이해해요? 제가 정치공세라고 얘기하는 건 바로 이런 부분들에 관련된 부분, 저 얘기도 상당히 좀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알, 예.
근데 그때 그 주민투표는요, 아이들의 급식을 어, 무상으로 지-, 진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회계한 걸 내걸고서 했었던 겁니다.
네.
이것은, 그리고 그것은 투표를 참여하지 않는 것도 당연히 유권자의 자신의 의사를 반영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넘지 못하면 투표함을 열지 못하고 오세훈 시장의 이 나쁜 정책을 중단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랬죠. 근데 지금은, 지금은 말씀드리는 것이 본인이 투표를, 투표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시간 문제 때문에. 그런 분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하는 것을 저렇게 평면적으로 비교하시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고 자꾸 비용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네.
근데 그때 방금 말씀하신 오세훈 시장의 무상급식 저지를 위한 주민투표 때 무려 백육십억 원이나 낭비를 했습니다. 뚜껑도 열어보지 못하는 그런 투표를 실시할 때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 지금 전 국민이 투표시간 연장을 두 시간을 더 하게 되면 한 칠십삼억 정도가 들어가는 걸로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결과를 내놨는데, 그 안을 그대로 보더라도 어, 그 당시에는 뭐 비용 많이 들어간다고 아무도 얘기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새누리당에서는. 지금은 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제 포인트를 잡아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알겠습니다.
요거까지는 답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 먼저 네.
왜냐하면, 예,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문제네요. 자, 그렇습니다. 무상급식 투표 때는 투표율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안 넘어가면 자동 폐기가 되니까. 자, 우리 이렇게 생각해봐요. 투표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국민의 가장 강력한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투표 행위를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안 할 수 있어요. 그죠? 그것도 권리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정, 책임 있는 정당에서 투표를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은 우리 아이들한테 어떻게 가르칠 거예요? 어, 투표는 여러분들의 신성한 권리입니다. 민주국가에서 여러분들의 의사를 표시하기 위해서 투표장에 가셔야 합니다. 해야 됩니다. 어떤 투표를 나쁜, 투, 나쁜 투표라고 할 거예요. 그것을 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좋고 나쁘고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좀 드리고 싶고, 또 하나 비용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요. 어떻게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비용 얘기가 나왔습니다. 박근혜 후보가 뭐라 그랬냐면요. 제가 워딩을 그대로 좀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했어요. 백억 원 정도 들어가서 그럴 가치가 있냐는 여러 논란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 문제 제기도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백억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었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종합적으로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 문제 저 문제 다 나올 수 있는데 그것들을 전체 다 고민해서 풀 거면 한꺼번에 풀어야지. 그죠? 우리 지금까지 많은 분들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투표율이 낮아졌는데 투표할 시간이 없어서 투표를 못했다? 저는 그런 얘기 나온 거 지금까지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투표율, 아, 투표 자체에 대해서 나와 있는 후보에 대해서 실망스러워서 투표 자체가 가지는 성격에 대해서 내가 실망스러워서 못했다 있었지만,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투표할 수 있게 새벽 여섯 시부터 공휴일로 지정해서 하고 있어요. 그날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그 전에 이틀 동안 이틀 중에 하루 가서 할 수 있도록 다 해놓고 있어요. 이런 정도 장치면은 시간에 관한 문제는 그래도 어려운 여건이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 본인이 움직이는 데 따라서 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이런 부분도 같이 고민돼야 되는 것 아니냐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다. 하나씩 좀 들어봤는데 문제는 가장 큰 건 이거 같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시간을 늘리면 투표율이 오를 것이냐라는 부분이 우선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주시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아까 이제 예를 드린 경우인데요. 오세훈 시장이 이제 음식점의 주방장인데 되게 맛없는 음식을 내놓고 무조건 먹으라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먹, 먹지 않고 거부할 권라, 권한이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건 그런 권한이 아니라 아예 음식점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지 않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국민들 중에. 그리고 박선규 대변인께서도 반대하시는 입장이면서도 불구하고 시간상의 문제 때문에 그런 투표 권리를 제약받고 있는 분들이 있다는 걸 인정은 하실 겁니다. 그 수가 어느 정도이든 간에요. 근데 저희는 이런 분들을 풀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단 정치권이 자기 역할을 잘 못하기 때문에 투표율이 낮아지는 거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과 무관하게 자신의 직업상의 문제라든지 하는 것 때문에 투표장에 가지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고요. 이런 분들의 투표권을 보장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추진되어야 되겠지만 일단 투표 시간을 연장하는 것으로서 확인되어야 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네, 투표 시간 올리면 어떻게 보면 투표율은 올라갈 수 있다.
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예, 새누리당의 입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말씀드릴게요.
네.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또 투표하기 어려운 여건에 있는 유권자가 한 사람이라도 투표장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다면 그건 동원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반대 없습니다. 다만 그 문제를 시간의 문제만 가지고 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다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장 내일이라도 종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여야 간에 마주 앉아서 이 문제를 진지하게 논의하는 것이 맞지, 이 문제 가지고 언제까지 설전을 벌이는 것이 국민들 보기에도 옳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좀 이상한 건 박선규 대변인께서 말씀하시는 건 저, 저도 찬성이거든요.
예. 네, 한 공통적인 얘기죠.
예, 예.
네, 올, 어떤, 네.
그런데 왜 이정현 공보단장은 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반대하시고 어저께 이정현 공보단장은 심지어는 이거하고 이른바 먹튀방지법이라고 하는 선거자금, 국고보조금 제도에 대한 개선을 같이 연계하자라고 하는 연결론까지 얘기하셨어요.
음,
네.
그리고 어제 뭐 워딩을 얘기하셨습니다. 그 박근혜 후보가 그래서 백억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 그만한 가치가 있느냐 논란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반대하신다는 얘기였어요. 박근혜 후보도요.
자, 네, 예, 제가, 예,
잠, 잠시만요. 그래서 지금 박선규 대변인이 얘기하시는 건 매우 훌륭한 정치학자 같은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고 동의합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런데 지금 새누리당의 행, 행안위의 국회의원들이나 이정현 공보단장이나 박근혜 후보나 아마 다 박선규 대변인 선거체계에 비해서 박선규 대변인께서 같이 의논을 하셔야 될 분들일 텐데 그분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하세요.
음, 자, 이렇게 네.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말씀드릴게요.
예.
안 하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박용진 대변인 말씀하시는 부분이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제가 지금 그런 몇 시간 전까지의 상황까지도 다 감안하고 정리를 하고 나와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제가 선대위의 대변인 아닙니까?
네.
예, 국회에서 논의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 박근혜 후보가 받아들이시는 거죠?
예, 저희는 저 그렇게 갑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그렇게 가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얘기, 얘기가 된 겁니다.
네.
우리 박선규 대변인께서는 선대위의 의견을 반영하시고 후보의 의견을 반영하셔서
네.
네.
투표시간 연장과 관련된 논의에 들어가기로 하신 것을 확인해 주신 거죠.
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이제 저 임의대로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투표
예.
아니, 그러니까 그, 그걸 포함해서 해서 오케이, 감사합니다.
시간 연장을 포함해서 투표율을 높일 수 있는 모든 문제를 국회에서 푸는데 저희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네. 아, 이, 이 오늘 이 전향적인
네.
네.
입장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네.
뉴스와이에서 오늘 전향적인 입장이 나왔는데 문제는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투표 시간을 포함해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어떤 부분이 더 포함이 된다는 겁니까?
그럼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하면 유권자 인식을 좀 높일 수 있는지.
네.
지금 투표할 때 제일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또 투표소에 접근하는 접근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거소투표라는 게 있어요. 제가 자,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하는 어, 일종의 투표소를 옮겨가면서 해야 되는 이런 문제들도 있는 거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두 사람일지라도 높일 수 있다면 그런 방법까지 고민해야 됩니다. 종합적으로 고민해서 투표법, 선거법에 같이 담는 것이 정상이지 어느 한 부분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뭐라 그럴까요? 나중에 또 다시 또 손을 봐야 하는 그런 문제를 또 이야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제가 오늘 이 토론 끝나면 국회 바로 돌아가서 환영 논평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